뭐냐. 배필호 때 그거 <laughs> 사이트 없는 걸로 쓰다지라고 다녔잖아.
그러겠다고. 어, 민구사. 갈게. 옛날. 갈게, 갈게. 이러고.
아, 길 잃어버렸다.
아, 이거 좀 미로인데?
갑니다.
어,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나왔어. 야, 너 탄창 있냐? 필요해? AR 탄창?
아, 나 아까 내 거 있어.
있어? 버린다. 킹가 누지? 나 털었구나. 킹가 누지? 원형 그냥 털었어?
어디?
원형.
아니,
콜로세움. 오케이. 콜로세움은 제가 먹겠습니다. 원 끝에 왔다. 근데 차 타고 와야 되니까 얘네.
저기 무조건 차 타고 와야 돼.
원형 경장 이렇게 없어? 먹을게.
아, 이거 배열 없으면 게임 못 하는데, 사막은.
나 4배율 있어.
나이스. 아까 800 개 좋더라. 써보니까.
개꿀이지. 800. 14기, 24기. 아, 수직으로 할까? 스카이연사 별로 안 쓸 텐데.
난 수직이나 뭐, 별반 차이 없던데.
응. 아,
다섯 발 안에 잡아야 되니까 무조건 거의.
아, 까까미니.
이길려면.
까까미니 나오셨다. 까까미니 4배율 다 드렸다. 인정?
아, 인정. 나 샷건 초크가 없어.
샷건? 나 샷건 못 쓰겠던데. 너무 신뢰도가 떨어져. 나를 배신할 때가 너무
형 에임이?
뭐라는 거죠? 4배율 드렸는데 안 되겠네요.
아, 아니에요. 잘못했어요.
이미 늦었습니다. 이 핑크 상했거든요? 여기도 총 나오네. 얘 콜로세움 가운데 떨어지면 올라올 수 있냐? 나 안 해봤는데 여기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나 여기까지 파밍 안 해봤는데? 한번 내려가 볼까? 잠깐만. 오케이, 뭐가 있는지 확대해서 봐야겠다. 9, 씨발. 저것밖에 없네. 드링크 하나밖에 없네. 드링크밖에. 버려. 안 먹어. 뭐 이것저것 다 먹긴 했다.
나이스.
뚝이 좀 아쉽네. 방탄복이랑.
어, 저는 괜찮은데.
창문 저예요.
오케이. 다 먹었고. 뭐야?
뭐 슬슬 가실까요?
과실? 요것만 털고.
오케이.
와우. 요즘은 5탄만 이렇게 떨어진 경우가 많더라고.
맞아, 맞아, 진짜로.
일부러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엿먹은 경우가 좀 많아서.
나 4배율 좀.
에? 무슨 소리죠?
4배율 주신다면서요, 저.
저 미니에 달 게 없는데요.
아, 그래요? 아, 뭐야. 남는 건 줄 알았잖아.
아까 빠다줘.
한 이쯤 올라가 놓죠. 일단 여기서 만나자. 노란색에서.
노란색. 오케이. 저기서 방어하긴 무리지 않을까?
아, 일단 원 보게. 여기까지 봐. 여기 도로 타가지고. 아, 나 일로 가자, 일로. 이렇게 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가자.
오케이.
왼쪽에, 형 왼쪽 산에 누가 뛰어댕긴다.
어. 여기 차 멈추고 왔었네, 아까.
능선 형 쫀다.
아, 알아. 하라고 해, 씨발.
소리 저기구나.
싸, 씨발. 싸, 빨리. 멋쟁이 새끼들.
저 쭉쭉 들어가죠, 안으로. 그래서
산 올라가자.
여기로 쭉 가면 도시인데? 일로 가면 안 돼.
야, 여기 먹을래? 이 동산? 여기 동산 먹을래? 보임? 여기 동산?
어.
여기 좋다.
아, 우리 8배율이 없어서 힘들걸?
나 사배해줄게.
아니야, 아니야. 형 4배율 써야지. 800 없어, 근데.
좋다, 여기. 여기 13.
엄청 많은 거 800 써야 돼.
개 좋다. 야, 130 아래 바짝지 마을에서 소리 난 것 같은데?
아니구나.
못 올라갔나 보다.
저 차 스폰 아닌데? 저 방향에서 있으면. 저 120에 저 차 스폰이냐? 판자집 아래에 있는 거?
이렇게? 픽 찍어봐.
요쯤? 바뀌었네? 많이 오겠다? 이쪽으로.
응.
애들. 여기 타 오려면 어차피 걸어서 못 오니까.
근데 안 좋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어디로 가? 찍어 빨리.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
빨리.
이런데.
가 그러면 빨리.
아, 나 연락 없다. 같이 가자. 아씨.
뭐야?
차 좀 빨리 빼세요.
지금 빼고 있는데요, 아저씨? 형님 다 뺐어요. 근데 차 소리 난다?
아래, 아래.
아래 있네?
간다. 아, 너무 멀다. 못 잡는다.
손님 차 운전해주세요.
제가 먼저 와가지고 힘들겠는데, 이거.
어쩔 수 없지 뭐. 죽여야지. 왼쪽 위에 NE 방향.
여기 올라가면 되겠다.
죽여버리자.
아니다. 아, 너무 느려. 미치겠어.
나름 빠른 차야. 이런 지역에서.
여기 딱. 좋다.
뭐 있어?
여기 좋은 것 같아.
요 앞에 있을 거야. 우리 건너서 오른쪽쯤에 있었거든, 애들.
오케이.
잡으러 가슈?
다시.
주시하고 있었긴 할 거야, 아마.
나 산 타볼게.
오케이. 나도 잠깐만. 올라가야겠다.
더 올라갈 수 있나? 산 타는 거 재밌는데, 약간.
아씨, 존나 안 올라가네. 오케이, 됐다.
예, 그치. 아, 말, 이거 좀 8배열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하나도 없어?
아쉽다.
더 못 올라올 것 같은데, 여기서.
응, 나 더 안 떠. 저기 차? SW?
차 소리 뒤에 265 그냥 지나간다. 아, 일로 오는 것 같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가자!
가자! 손님 맞자!
딴 데 나 쏜다.
오케이.
딴 데 쏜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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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에 있다, 뒤.
오케이.
150.
오케이.
150에 나 총 맞았어.
오케이.
아닌가? 형인가? 내가 쏜 게 형인가?
나 쏜 게 나야. 근데 쏘는 것 같은데 또?
응.
저기도 있네, 밑에 동시에도. 나 쏜다. 오, 안기머띠.
나 근데 뒤에 있었던 것 같은데? 150 쪽에.
모르겠어. 잠깐만, 나 피 좀 빨아야겠다. 아, 뚝배기 날라갔네. 뚝배기만 때렸네, 씹새끼.
여기 와서 빨리 드세요.
오, 안기머띠. 저쪽이네. 295쪽인데, 몰라.
들어와서 드세요.
오, 안기머띠. 뚝배기 있네, 근데.
개 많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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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자. 아, 5탄 별로 못 먹었네. 씹새끼 때문에.
드링크는 많이 먹었어?
드링크 3, 4.
근데 거의 약간 저기 저지대 아니야? 우리 쏘는데?
저지대 같아. 근데 차 소리 또 난다.
아닌가?
차 소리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뒤, 뒤, 뒤. 205, 205, 205 애답.
오케이.
어딘가?
어디지?
아, 저기 235 차. 빨간색 차.
200, 아, 오케이.
거기 길리.
씹새끼. 뺀다. 길리 뺀다. 어디서 존나 쏘네?
저기, 305, 305 산, 305 끝산.
아, 오케이.
개멀어, 진짜 개멀어. 저기 차에 차도 있거든?
아, 미쳤네. 여기서 쏜다고?
저기, 뭐 바뀔 것 같은데?
그니까. 아, 와, 미친. 야, 이거 계산하고 쏴도 이 정도 아닌데?
저기요. 좀 더 내려오세요. 안 잡게. 머리 없잖아요.
어째 없어.
어떡해요.
어차피 없어. 그냥 먹을게.
나 스나 소음기 있는데.
야, 너 구상 있냐?
어,
Thank you.
바로 건너편 120. 쟤는 내려야 되니까. 쟤는 움직인다.
많이 가요.
우리 쏜 애들.
오케이. 붕대 가만 있다.
아닌데?
가까운데? 능선 넘었는데? 아, 씨발, 뚝배기는 먹어야 되는데. 저거 잡아야 되는데. 뽕뽕이래. 야, 가서 총알 먹어야겠다, 그냥.
저,
대가리랑. 쟤네들 가서.
여기 있지. 있어야 되네.
여기 있어?
음.
오케이.
원보고 빠르게 움직. 차 있으니까.
오케이.
뭐 직거래 말로 집 바꿔서 그냥 뭐 안도로 싸우고 11명이니까
오.
뭐 안도로 싸웁시다.
오. 오, 뚝배기 어딨어, 뚝배기. 뚝배기 사라졌어.
뚝배기 방금 먹었잖아. 그냥 붙자. 일로 붙자, 일로 붙자. 뚝배기 없지?
없어. 저 아래쪽에 쏘는 것 같은데? 창고 쪽에서.
저기 창고 쪽에 사람 있어.
그렇지. 역시.
그럼 오른쪽 갈게, 그냥.
오케이.
그거나 가운데로.
2번 석양 저기. 여기 뭐가 있어? 220.
빨리 들어갑시다.
오케이. 뽕. 일별 이뚝 없나? 씨발, 이뚝도 없네.
12개.
없다, 없어, 없어, 없어. 여기 근데 방어 쓰레기네. 위에 하나도 안 보이는데?
괜찮아, 저 위에서 뭐다. 저기 창고 애들 있잖아.
여기서 봐야 될 것 같아.
창고에서 쏠 거 아니야. 여기 좋다, 여기 좋다. 바로 위에 있다. 170.
어. 나 쏘네, 아까 개새끼들. 창고나 견제했다, 나는. 각이. 아, 뚝, 씨발, 또 터진 게 빡치네.
바로 위에 있다, 바로 위에 있다. 아, 이거 뭐야.
그렇지.
120, 120.
오케이. 소리 들렸어.
아, 쏘탄 던진다, 이 새끼. 나 뒤로 빠질게.
오케이. 아, 이거 운전차 때문에 총알 잘 안 맞아.
좀 더 올렸어야 되네. 이거 어딘데?
계속 위치 안 맞네.
아, 내 창고 감지인데.
자꾸 괜찮아. 자꾸 일로 푸시 못해. 일바지라서. 제 뒤가 잘려 문제인데? 쟤네가 자리 더 좋아서.
야, 내가 옆에 똥간으로 들어갈까?
아니, 아니야. 그러면 죽으면 못 살려. 진짜로.
야, 나 보고 있어. 창고에서 안 보인다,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우, 개무서워.
쟤 무슨 총이야? 총 소리 좋은데?
하나 카고팔. 나는 미니. 씹새끼.
<laughs>
개새끼가 진짜.
쟤 내려와야 된다. 싸워야 될 것 같아.
내려와야 돼, 저거. 아, 존나 탐탔나? 아니, 존나 핫했나? 씨발, 위라서. 미니인데.
아직 맨 위에 있지?
어, 있어. 그대로. 어디야?
그 뒤,
165 능선 위에 쪽에 있어. 창고도 약간 겹치는데? 얘네 띄워야 할 텐데, 창고.
음,
아니다, 창고 괜찮네. 위에 아이또 140. <laughs> 개꿀잼 몰카? 어차피 내려와야 돼. 아, 근데 난 그 창고에서 붙은 애들이 걱정이 되는데, 나는. 어? 쟤네 뭐지? 개꿀잼이다.
걔네
양각이다. <laughs> 야, 새로운 애들이 잡는다.
아니야, 진 것 같은데?
와, 네 대 박았는데 안 죽어?
2대2대1 같아.
음,
그 차고 쪽에 한 명이네.
음. 뚝배기 없는 게 한이다.
190, 200에 소음기 소리. 쟤 내려온다.
오케이.
아직 위에 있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그리고 205에 210에 15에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끝. 끝놈 지고.
나이스. 어디 잡았어?
위에, 위에. 210, 210 봐야 돼.
210? 저 190, 180, 185, 185 라스트.
오케이.
아, 이거 안 된다. 각이 안 된다. 좀만 돌릴게, 그쪽으로.
185.
여기서 못해. 180.
여기 끝에 있어. 지금 원 아니야. 근데 왼쪽 산 타면 이기는데?
아, 오케이.
같이.
타자.
내 핑 찍은 데 있어. 아, 차 타지 말고 뛰어서 가야 돼, 이거. 차 타면 죽어.
아니, 뛰려고, 뛰려고.
어, 왼쪽 산 타서 잡자.
차에 탈게.
같이.
뛴다. 오케이, 그쪽에 있네. 끝에.
나 그냥 정면으로 붙을까, 그럼?
아니야, 나 좀만 올라갈게, 내가. 올라간 중, 올라간 중. 내가 고지니까 더 유리할 거야. 이 새끼 뚝배기 있나? 잠깐만.
내 연막 깔게, 쟤한테. 쏘지 말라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
수탄도 깔게.
오케이. 연막 니가, 아, 보인다. 저 새끼. 나무 쪽에 있어. 140. 수류탄 던지면 될 것 같은데?
던져, 다 던졌는데.
던진 중, 던진 중. 안 닿네.
뭐, 형 좀 더 가야 되겠다, 안으로.
거기 그대로.
아, 나 붙었다. 나 모르고 붙었어.
오케이.
쟤한테.
오케이. 거기 있었나 보네. 그 능선 아래, 거기.
음.